출발했습니다.
이거 진짜 엄청난 승부수예요. 만약에 이준성이 초반부터 앞으로 치고 나가지 못한다면, 만약 대형 사고가 터져서 최하위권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4위 자리 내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른 선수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재혁 선수가 치고 나가지 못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인데 이재혁 선수가 치고 나갔다라는 건 이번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거든요.
네. 2위 안쪽으로 들어오게 된다면 이재혁이 50포인트를 넘어설 수 있는 상황인데 이준성이 지금 7위라는 건 4위, 5위, 5위, 6위 선수들에게 기회가 열린다는 얘기입니다.
네. 굉장히 재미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김승래 선수도 17포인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최소한 뭐 1등 또 차지하면 모르거든요.
그렇죠.
박인수도 18포인트, 김응태 15포인트.
네. 어?
근처 다 있긴 있어요.
맞습니다. 이재혁 선수가 대형 사고만 아니라면 이번 경기 끝난다는 가정하에 이준성 선수는 최대한 5위 안쪽으로 포인트 올리는 데 주력을 해야죠.
그렇죠. 지금 막 애매하게 사실 뭐 9포인트, 8포인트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1포인트, 2포인트 정도만 따내면 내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겠구나, 자력으로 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분명히 할 거거든요.
네. 진짜 안정적으로 가려면 한 4포인트 정도 획득을 해서 30포인트를 넘어주면 좋고요.
그렇죠.
김승래가 싸움을 살짝 한번 걸었습니다.
네.
이재혁과 멘티스와 골스블. 일단 김승래가 한번 버텨냈습니다만 이순위도 현재 나머지 사이드 별로 안 좋아요.
그렇죠. 이재혁 선수도 지금 나쁘지 않았던 게 뭐냐면 무리해서 뭔가 블로킹하기보다는 그냥 무난하게 열어준 거거든요.
피했어요. 예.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역전 라인 잡으면 되는 거니까요.
김승래가 또 역전하려고 그러면 이재혁은 그냥 살짝 피해주면 그만이에요.
네.
본인은 안정권에 접어들었으니까.
그 정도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좀 경험이 쌓였고 2등만 해도 끝낼 수 있다라는 걸 알 거거든요.
이준성이 8위라는 얘기는 김승래가 올라오게 되면 이건 진짜 이준성이 끝난다는 얘기거든요. 물론 탈락은 아닙니다만.
자, 이재혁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이게 이제 김승래, 전대웅까지 붙었습니다. 김정재가 멘티스 근처.
그렇죠. 김정재도 뭐 1등 차지하고 이준성이 꼴등.
예.
오!
밀리네. 자, 그런데 박인수가 18포인트인데 지금 선두권이거든요.
사고!
야, 이거
이거 모르죠. 이거 이준성이 회복이 안 되고 있어서 박인수는 자력으로 여기서 해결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준성, 유영혁 선수 좀 잡아주는 게 박인수 선수에게 조금 더 중요하다고 보여지는데
혹은 이재혁을 끌어내려야 되는데 직선!
승부!
이재혁 그냥 피니쉬 너무 빠른데요.
승부 없죠?
그냥 들어올 것 같은데요.
이재혁 들어옵니다. 유영혁, 박인수, 김정재, 전대웅까지.